낭독과 함께 성경 읽기 빌립보서 제4장. 안녕하세요. 2월 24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들이 계속되군요. 지난 1년간 50만 명 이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우리 마음이 아픈 것은 그 50만이 넘는 사람들이 홀로 외롭게 죽음을 맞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과 자기들의 신과의 어떤 그런 대화를 했을까요? 가족도 아내도 남편도 자녀도 없이 홀로 죽음을 맞이했다는 그 고독한 것을 생각할 때 참으로 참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오늘 바울도 오늘 빌립보서 마지막 장인데요. 고통과 죽음의 시간들 앞에서 기쁨과 감사로 많은 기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성도 간의 교제, 믿음으로 하나 되는 것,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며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지금도 감옥 속 그 권면이 들리는 듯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그 유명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얼마나 많은 어려운 절망 속에 우리가 위로받고 힘을 얻었던 구절이었는지요. 마지막으로 칭찬받는 아름다운 빌립보 교회, 비천도 궁핍, 어떤 처지에도 만족하는 기쁨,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우리임을, 그리고 작별 인사입니다. 꼭 서로 문안하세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제물, 아름다운 향기 저희들입니다. 내일 목요일 골로새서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클레멘드와 그 밖의 나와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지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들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다시 일어나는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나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나타낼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의 고난에 동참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빌립보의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아는 바와 같이 내가 복음을 전파하던 초기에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일로 나에게 협력한 교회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여러분은 내가 쓸 것을 몇 번 보내어 주었습니다. 나는 선물을 바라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장부에 유익한 열매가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모든 것을 팔아서 풍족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보내준 것을 에바브로디도로부터 받아서 풍족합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향기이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영원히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십시오. 나와 함께 있는 교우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모든 성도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특히 황제의 집안에 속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